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울산 뉴스입니다. 울산시가 이천이십팔 년 국제정원 박람회 유치를 추진 중인 가운데 승인기구의 실사단이 울산을 찾아 점검에 나섰습니다. 이 실사단은 쓰레기 매립지를 정원으로 조성하는 계획을 높이 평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
국제정원박람회 승인기구인 AIPH, 즉 국제원예생산자협회 현지 실사단이 울산을 찾았습니다. 시민들은 뜨거운 환영 인사로 이들을 반겼습니다. 첫날 실사단은 울산시로부터 이천이십팔 년 정원박람회 계획과 준비사항에 대한 설명을 들은 뒤 개최 후보지인 태화강 국가정원과 삼산 여천 매립장을 차례로 둘러봤습니다. 실사단의 반응은 상당히 호의적이었습니다.
Ulsan has a great opportunity because being an area which is very industrial and with, with a considerable uh, manufacturing industry, it's great to see that it's a city that is also looking at the importance of environmental issues.
울산시는 태화강 국가정원은 프로그램 전시를 비롯한 탄력적인 행사 공간으로, 또 삼산 여천 매립장은 박람회의 주제를 전달하는 공간으로 꾸밀 예정입니다. 울산시는 특히 이 매립지를 탄소 중립과 기후 위기 대응의 의미를 담은 정원 박람회의 대표 공간으로 조성한다는 계획입니다. 실사단은 버려진 땅을 친환경적으로 주민들에게 돌려준다는 점이 모범적인 사례가 될 것이라며 높이 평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울산시는 삼월 카타르 도하에서 열리는 AIPH 총회에서 박람회 유치 계획을 발표하고 구월 폴란드 바르샤바 총회에서 승인을 받는다는 계획입니다.
우리 울산은 공장이 많은 대한민국의 산업 수도로만 알려져 있는데요. 어, 생태도시, 정원도시인 우리 울산의 특징과 장점을 적극적으로 알려나갈 계획입니다.
둘째 날인 내일 실사단은 산업시설과 정원 박람회와 연계할 수 있는 대왕암 공원과 울산 대공원 등을 둘러보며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케이비씨 뉴스 박영하입니다.